항공편이 문제가 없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항공이 연착이 돼서 크루즈를 못 타시게 되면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만약에라도 항공편이 연착이 되거나 해서 승선 시 도착에 문제가 생기시는 경우가 드물지만 간혹 있을 수 있는데요. 막상 나한테 이런 일이 닥치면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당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음과 같이 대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출발 크루즈는 출발 90분 전에 수속이 마감이 되고요. 유럽이나 그 외 항구들은 보통 60분에서 120분 전에 마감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만약 항공 연착이나 그 외 어떤 이유로든 크루즈 승선이 어렵게 됐다면 다음과 같은 조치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은 먼저 크루즈사에 연락을 해서 항공편 연착이나 어떤 문제로 당일 승선이 어렵다고 통보를 꼭 먼저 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연락을 안 하시면 크루즈사는 노쇼로 간주를 하고 해당 선실을 다른 승객에게 할당해 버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에이전트를 통해서 예약을 하셨다면 에이전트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크루즈사로 연락을 취하셔도 되고요. 직접 온라인이나 크루즈사에 예약을 하셨다면 직접 크루즈사에 연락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음에 배가 도착하는 항구로 이동하셔서 승선을 하실지 결정을 하셔야 하는데, 그 다음 항구가 비교적 가까운 유럽 지역은 바로 다음 항구로 가는 항공편이나 육로 교통편을 알아보시고 이동을 준비하신 다음에 최대한 빨리 다음 항구로 이동을 하셔서 첫 번째 기항지에서 승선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에이전트가 있으시면 도움을 요청해서 빠른 교통편을 찾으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고요. 그렇지 않고 혼자 준비하셨다면 이럴 때 어쩔 수 없이 혼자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음 항구로 이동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나 너무 많은 비용이 들어서 여행을 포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좀 긴 일정의 여행 같은 경우는 출발하고 한 이틀 있다가 첫 번째 기항지에 도착하는데 그 거리가 너무 멀다거나 갑자기 당일날 항공편을 알아보시거나 택시편을 알아보시는데 비용이 너무 많은 금액이 나와서 어쩔 수 없이 크루즈를 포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이런 경우에는 크루즈사로부터는 어떤 보상이나 환불은 안 되고요. 세금을 제외한 모든 금액은 다 손해를 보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른 현지의 숙소를 빨리 알아보시고 plan B를 세우셔야 하겠는데요. 그래서 하루 일찍 가서 안전하게 승선하시는 게 아주 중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지역은 미국 출발로 알래스카 크루즈와 멕시칸 리비에라 크루즈입니다. 한국에서 출발해서 유럽으로 가시는 거하고는 좀 달라서 미국 쪽으로 가시면 토요일 오후에 출발을 하신다면 보통 로스앤젤레스나 시애틀에 토요일 오전에 도착을 하시게 됩니다. 만약 토요일 오후 늦게 출발을 하시면 토요일 오후에 도착을 하시기 때문에 당일 승선은 어렵고 하루 주무시고 그 다음 일요일 날 승선을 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알래스카 크루즈를 말씀드리자면 시애틀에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출발 7박 알래스카 크루즈를 하실 수는 있는데 좀 더 안전하게 승선하시려면 일요일 출발 크루즈로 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알래스카 크루즈의 비수기는 5월 한 달과 8월 마지막 주에서 9월 중순까지인데요. 날씨는 5월이 더 좋으니까 그 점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알래스카 크루즈는 6월 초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한 두 달 정도는 성수기라서 가격이 꽤 많이 올라갑니다. 어쨌든 알래스카 크루즈는 5월 초부터 9월 중순까지 1년에 한 4개월 정도만 운항을 하니까 매주 일요일 시애틀에서 출발하는 크루즈로는 노르웨지언 크루즈의 앙코르호를 추천드립니다. 알래스카에서 가장 크고 3배인 노르웨지언의 앙코르호는 일정이 다음과 같은데요. 보통 7박 알래스카 크루즈 대부분은 주노, 스케그웨이, 케치칸 이 세 군데를 들리는 건 거의 다 비슷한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글래시어 베이 국립공원을 들어가실 수 있는지 못 들어가는지, 거기에서 가장 큰 코스 차이가 납니다. 노르웨지언 앙코르호는 알래스카 크루즈에서 가장 최신 크루즈선으로는 유일하게 글래시어 베이 국립공원으로 들어가서 빙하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은 다른 크루즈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높은 편입니다. 2인 발코니 선실 기준으로 1인당 대략 한 2,000불에서 2,600불 정도 되겠습니다. 그 외 일요일 출발 크루즈로는 새로 나온 프린세스 크루즈의 14만 3천 톤급 디스커버리 프린세스호가 있는데요. 이 프린세스 크루즈 상품은 배도 좋고 다 좋은데 노르웨지언 앙코르호와는 달라서 글래시어 베이를 들어가지 못하는 코스라서 약간 일정이 아쉽고요. 글래시어 베이를 포기하신다면 셀레브리티에 못지않은 좋은 프리미엄급 크루즈선이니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글래시어 베이를 꼭 보시는 게 좋은지 아닌지는 뭐 개인마다 의견이 좀 다를 수가 있어서 여기서 따로 언급을 하지 않고요. 다음에 알래스카 크루즈에 대해서 좀 다룰 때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세스 크루즈의 가격은 대략 1인당 발코니 선실 기준으로 1,800불 정도에서 2,300불 정도 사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LA에서 출발하는 멕시칸 리비에라 크루즈인데요. 알래스카 크루즈가 5월 초부터 9월 중순까지 운항을 마치고 나면 배를 미 서부 LA 쪽으로 이동을 해서 9월 말부터 4월 중순까지 7박 멕시칸 리비에라 크루즈를 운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니발 크루즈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운항을 하기도 하는데요. 주로 LA 공항에서 한 30분가량 남쪽에 위치한 롱비치 항구나 샌페드로 항구에서 출발을 하는 멕시칸 리비에라 크루즈인데요. 일요일 출발로는 노르웨지안 크루즈의 블리스호가 있습니다. 멕시칸 리비에라 코스는 멕시코 태평양 쪽 휴양지 세 군데를 들리는 코스인데요. 코스는 푸에르토 바야르타, 마찰란, 그리고 카보 산 루카스 이렇게 세 군데를 들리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분들이 멕시코의 칸쿤은 많이들 아시는데 이 태평양 쪽 휴양지는 비교적 덜 알려져 있는 것 같고요. 멕시코에서는 카리브해 쪽, 대서양 쪽 칸쿤이나 코스타 마야 쪽보다는 훨씬 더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만약에 토요일 출발이 가능하시면은 카니발 크루즈의 새 크루즈선 카니발 파노라마호도 있고 프린세스 크루즈의 새배 마제스틱 프린세스호도 멕시칸 리비에라 크루즈를 7박으로 운항을 하는데요. 토요일 날 가능하시면은 두 선택도 좋은 선택이 되겠고, 아니면은 일요일 출발하는 노르웨지언 블리스호만 선택이 가능하겠습니다. 어쨌든 직항이 있는 로스앤젤레스로 가서 카리브해 못지않은 따뜻한 휴양지로 신혼여행을 가시고자 한다면은 이 멕시칸 리비에라 크루즈도 아주 강추드리는 상품입니다. 대신 9월에서 10월 정도는 허리케인 시즌이라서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리브해 크루즈인데요. 카리브해 지역은 거의 다 플로리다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직항이 없고 비행시간도 너무 길어서 7박 신혼여행으로 가시기에는 좀 어려운 일정이고요. 텍사스에서 출발하는 7박 크루즈도 있긴 한데 꼭 가시고자 한다면은 매주 일요일 출발로 마이애미에서 출발하는 5박 일정의 버진 보야지 웨스턴 캐리비안 크루즈 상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5박 일정을 하러 그 긴 왕복 비행 시간을 쓰시는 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딱히 권해드리기가 좀 애매한 상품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신혼여행으로 가실 만한 크루즈 상품들을 쭉 소개해 드렸는데요. 유럽에서는 7박으로 북유럽 가는 크루즈가 MSC 크루즈가 있긴 한데, 북유럽은 중요한 기항지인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MSC 크루즈 7박 상품은 권해드리지는 않고요.
북유럽을 꼭 가신다면 9박 이상 상품으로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유럽 지역으로 좀 다른 상품을 소개해 드린다면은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유럽 리버 크루즈도 고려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유럽의 리버 크루즈로 신혼여행을 만약에 가신다면 두 가지 코스가 있겠는데 라인강 크루즈와 다뉴브강 크루즈가 있겠습니다. 리버 크루즈도 유럽에 가보시면 아주 다양한 상품들과 많은 크루즈사들이 있는데요. 저가의 유럽 크루즈사도 있고 크리스탈 리버 크루즈 같은 아주 고가의 상품들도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크루즈로는 먼저 유니월드사의 좀 젊은 층들을 위한 크루즈 유바이 유니월드 크루즈가 있고요. 그 다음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괜찮은 바이킹 리버 크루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마워터웨이 크루즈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비용은 뭐 크루즈사에 따라서 언제 예약하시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데, 비용은 대략 2인 발코니 기준으로 1인당 한 3,000불에서 4,000불 정도, 시즌에 따라 뭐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대신 리버 크루즈는 뭐 기본 주류와 모든 뭐 기항지 관광, 그리고 유니월드 같은 경우는 선상 팁까지 이 크루즈 요금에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감안하시면은 뭐 아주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고요. 오션 크루즈도 장점이 많고 처음 가시면은 뭐 오션 크루즈가 더 좋긴 하지만은 뭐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유럽 내륙을 여행하실 때는 강을 따라서 좀 더 편하고 뭐 자세하게 둘러보실 수 있는 리버 크루즈도 신혼여행으로서는 아주 낭만이 가득한 여행을 하실 수 있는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